안녕하세요. 저는 E2RE에서 애교를 맡고 있는 희정입니다. 아직 활동한 지가 얼마 안 돼서 팬이 없는데 얼른 만들겠습니다. 보고 있니? 사랑해. 저 BAP의 방용국 씨요. 목소리가 멋있어서. 항상 열심히 하고 화이팅! 불만 없어요. 턱 수술했냐고. 휴일엔 연습실 가서 연습해요. 화면에 너무 뚱뚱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고민이에요. 이어폰 하나씩 나누어 끼고 늘 같이 듣던 노래. 톱스타가 되어서 큰 빌딩을 샀을 거예요. 팬클럽이 아직 없는데 미래에 있을 팬클럽 여러분들께 한마디 할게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 저 이상형은 BAP 방용국 씨. 라면? 당연히 제가 1위죠. 딱 맞는 예쁜 옷 들고 와줬으면 좋겠어. 너 왜 이렇게 예뻐? 아, 나 왜 이렇게 예쁘지? <laughs> 저 소주 3잔이요. 깊은 밤 슬픈 노래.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네, 앞으로 저희 E2RE 열심히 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.